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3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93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느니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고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9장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18쪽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맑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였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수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앞에 요한계시록 17장까지 해서 우리는 일곱 대접의 재앙의 심판이 다 마치게 되고 18장과 오늘 보게 된 19장 중반절까지 하게 되면 이제 일곱 개의 음성이 들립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도 18장에 해당되는 음성은 화 있을진저 큰 성 바벨론이여. 4절에도 2절에도 그렇죠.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4절에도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 10절에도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며 멀리 서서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16절에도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이여. 그리고 19절에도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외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이여. 이렇게 18장에서는 그 음성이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이 성이 무너졌도다, 이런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19장에는 그 음성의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보니까 찬양하라 이런 음성이 들리죠. 1절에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또 5절에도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6절에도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은 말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18장과 19절에 똑같은 음성이 있는데 음성의 분위기가 완전히 이렇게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볼 때 우리는 예수의 재림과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18장 앞에서는 악인들이 멸하여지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19장에서는 그 모든 악의가 또 불의가 종식되는 그 순간을 보면서 이제 할렐루야 하나님의 구원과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음성이 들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기보다 그 심판이야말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이렇게 철저하고 분명하게 성취되는구나, 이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는, 그 재림의 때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우리에게는 회복의 날이요 구원의 날이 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 19장에는 방금 전에 우리가 확인한 것처럼 세 번의 찬송이 울려 펴지는 그 음성이 들려지게 되는데요. 이 찬송들은 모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찬송에는 우리가 좀 전에 본 것처럼 할렐루야로 시작하죠. 하나님의 심판이 참되고 의로우시더라라는 의미의 선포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때로는 우리의 눈으로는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왜 그토록 악인들의 잘됨을 가만히 내버려 두는지, 때로는 왜 의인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또 가만히 못 보는 것처럼 가만히 있는지, 때로는 그 모습을 인하여 우리는 그분의 행하심을 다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럴 때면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기는 하는 건가? 혼란스러울 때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기를 하나님의 심판은 언제나 의롭고 참되며 그분의 공의가 실수가 없음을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신뢰하면서 그분의 심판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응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찬송과 세 번째 찬송도 마찬가지이죠. 하나님의 절대적이고 완전한 공의를 찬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과 성도들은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는 것을 보고 기뻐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 하나님의 찬송의 소리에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이나 세상 앞에서의 경험하는 불의함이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 최종적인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은 모든 불의한 것들을 바로잡게 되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9장은 이렇게 어린 양의 혼인 잔치를 찬양합니다. 소개하고 있죠. 이 잔치는 예수님과 그분의 교회 그리고 성도들이 영원히 함께하는 잔치이며 그분을 더 높이는 예배, 찬양의 높임의 영광스러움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혼인 잔치에 참여를 위해서 신부로서의 삶을 잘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신부가 결혼식을 위해서 참여하기 위해서는 아름답게 꽃단장을 하지요. 자신의 옷을 정결하게 준비합니다. 우리는 그와 같이 그러한 마음으로, 그러한 태도로 우리의 영적인 삶을 정결하게 또 거룩하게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이 준비는 단순히 우리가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살라는 의미 정도의 것이 아닙니다. 더 이상이죠. 그것은 믿음과 예수님을 향한 헌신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속에 가지고 간직하고 있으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나타내는 거룩한 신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그분의 재림을 기다리며 우리의 모든 행동과 선택 속에서 그분을 영화롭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에게 두려움의 날이 아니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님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의 날, 구원의 날, 회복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날이 우리에게는 소망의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우리는 그분과 함께 영원한 어린 양의 혼인잔치 가운데 초청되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그분의 재림을 기다리는 신부와 같은 삶으로 예비하시는, 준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신부로서 살아가는 합당한 모습으로 아름다운 꽃단장으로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소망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예수님의 재림의 날을 소망하며 말씀을 대하게 됩니다. 주님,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악인들에게는 화 있을진저 그 멸망의 큰 성이여라고 고백하게 되지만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 찬양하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날이 됨을 믿습니다. 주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매일의 삶에서 이와 같이 주님의 재림의 날을 기다리며 신랑 되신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신부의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더욱 정결하고 거룩하게 준비하는 모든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참되고 의로운 심판을 기다리고 소망하며 신뢰하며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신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몸은 비록 우리는 쇠잔해 가고 연약해 가지만 우리의 마음과 믿음만큼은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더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그 재림의 날 온전히 모든 것이 회복되는 그 날을 더욱 꿈꾸며 소망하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조차도 하나님의 응답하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심을 경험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담 123 새생명 전도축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날 하나님의 잃어버린 영혼이 주께 돌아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같은 그 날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득히 부어주시옵시며 하나님의 마음을 흘려보내는 귀한 통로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